제트인.
드론.
응, 가운데 막 계단.
깼어요. 이러면 mid 모름. 오, nice.
Nice.
어, mid 봐주셔야 돼요.
잡았음.
우와, nice.
B main 쪽 그럼 저 드론 써드릴게.
바로 앞에 피 조심 더.
왼쪽.
어 왼- 왼쪽 왼쪽.
Nice. 저기 있다.
필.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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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
이거 뺑. Nice good.
이거 A.
못 잡았어요.
좀 Nice.
두 잡아놨어요. Nice.
Mid mid.
Nice.
아, 저 폼 살아났어요.
우리 테러님 모임?
연결부.
빨라요 빨라요.
어, 빠르다 빠르다. 들어온다.
빨리 빨리 빨리.
제트인.
Nice. 채팅 채팅.
어, 제트 들어왔다. 백팔.
확인.
제트 백팔.
Z 짤.
Nice.
Nice good. 둘 다 메인, 둘 다 메인.
잘랐어. 둘 다 메인.
드론.
Nice.
Nice.
You're God.
오, nice nice.
갓댐.
내가 폼 미쳤다고 했잖아.
요.
아. 압도다. 어, 이거 B B 봐주세요.
Z 짤.
B 그냥
어, 잠깐 잘못 가지 가지 가지.
오멘 짤 오멘 짤.
메 메 메 메 메.
아.
Nice good.
이거 슛 그냥 배제해보셈.
아 잘못 알았다 이거.
아 잠시만, 제가 맞음. 잡았음. 잡았음.
오케이, nice nice.
Heaven.
여기 안 나가도 돼, 안 나가도 돼.
Heaven이었던 애.
안... Heaven smoke 하나? Heaven 방금 보인대.
Heaven.
Heaven. Nice.
Nice good.
오씨 깜짝아.
아, nice.
궁뎅이 보여가지고 깜짝 놀래네. 씨. <laughs> 아이 궁뎅이 탱탱하시네. 제트.
천천히 시간 나오는 쓰면서 나오는 거 봐도 돼요.
여기 메인 소바.
Main으로 나왔네.
잡았음.
Smoke
카메라 pushing.
Nice.
떴어요.
무조건 나오지. 어? Nice.
Nice.
이거 B 밀게요 좀 더.
오케이, 네. 와, 저기 안 죽어? 아, 팔십 써봐.
A 소바.
나 몰래 사이트 들어왔음.
백사 뭘 백사 체크 둘 다.
네, 보고 있어. 살살.
문 닫아드림 기다려.
아직 A 소바.
잡았음.
저거 쏘아 딸피. 이러면 오멘만 외톨이. 둘 다 외.
잡았음.
Nice.
어, nice.
와, 저거.
드론?
이거 A A였던 것.
드론 드론.
가봄. 나 어차피 공포 채워. 아까비.
아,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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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내가 다 죽인다고 했잖아 오늘.
팀 안 먹었네.
아 진짜. 아 사고 났다 이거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져.
아 heaven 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한 대 맞췄어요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Heaven 조심.
진탕은 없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형 맞췄지? 까비.
아 괜찮아 괜찮아.
아 오케이.
어쩔 수 없이 형이 그대로 있었던 거여가지고.
저 안 못 나옴 이제.
여기 사이트 사이트.
여기 소바. 저 누구냐? 제트 제트 아울러임. 뭐해?
아, 긁혔어. 아 짜증나.
저기 아 온다.
있는 중.
잘랐어 잘랐어.
공, 공, 공.
아 까비. 메인.
사이트 시간 끌면 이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금 이겼어.
Nice good.
Nice. 와 진짜.
Nice. 아 nice.
예.
드디어 이겼다.
아
아 잠깐만.
설마 이거 장난이지?
아. 뛰었다.
아, 아깝다.
까비.
아, 너무 아깝다.
공격팀 승리.
하셨습니다.
잠깐만.
공격팀 승리.
이거 나 때문인가? 나 왜?
아, 네.
<laughs> 아니 나 프리미어에서도 늦게 이기게 하는데?
Heaven heaven 하나.
어 잘못했다. 아 씨발.